치유 좀 해줘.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정리해요. 리퍼 정리.
난 갈래.
오, 삐라님!
아이씨. 안녕하세요. 남는 거 할게요.
누가 삐라예요? 와.
탱커 하세요.
그럼 딜러 줄게.
네? 딜러요?
네? 딜러 안 해요?
저 솔저나 솜브라 딜러는.
와. 삐라. 와, 지렸다.
아, 딜러 하시면 하세요. 딜러 유저시네.
아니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이번에 근데 솔맥 되는데 그러면 솜브라 안 되는데.
님이 더 잘하실 것 같은데.
할까요?
솜브라 해봐요, 해봐요.
<laughs>
근데 모바일이야.
나 윈스턴 할게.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멘탈리스트님이네.
나 뭐지? 나 뭐지? 나 뭐해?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야, 맥크리.
후원이요? 아, 뭐 괜찮았어요.
보람된다면 말이지.
적으면 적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사는 거죠. 네. 구독 많이 했잖아 오늘. 괜찮아.
반가워.
가자.
곧 올게. 난 갈래.
이거 들어오는 거 잡을까요?
트레 있다.
오케이, 확인.
디바브 좋아. 디바브 좋아.
잠시만요.
야, 오른쪽에, 왼쪽, 오른쪽에, 앵클. 야, 이거 모이라 좀 보자.
아, 살
시프트 빠졌어요. 겐지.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것 같아.
야, 메르시필, 메르시필, 나이스.
메르시필. 나이스. 모이라 개피.
확인. 야, 거점 보자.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와, 나 케어 조금만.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감사합니다.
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조심 조심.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봐줘, 거점 트레 봐줘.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트레 컷, 트레 컷.
나이스. 모이라 개피.
모이라 짤.
나이스. 네.
거점 아래쪽에 디바 있어요.
해킹 시작.
맥크리님 쪽에. 디바 부좋아. 도망.
좋습니다.
금방 올게.
네.
나 보고 싶었어?
나이스, 와우. 역시.
까봐.
이 작은 거 해킹 해놓을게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네.
아, 잠깐만, 나 그쪽으로 갈게.
살 것 같아.
트레 돌아요.
곧 올게.
트레를 좀 해킹해.
윈스턴 부좋아.
안녕.
확인.
거점 뒤쪽으로 힐러들 모여있어요, 지금 저희.
나이스, EMP.
아이고야, 쏘리.
난 갈래.
아, 대기 타고 있네.
어, 뭐야, 잘못 썼나?
아, 미쳤다.
모두 함께
쏘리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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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바퀴 싸야겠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디바 부좋아, 거점 디바 부좋아.
디바, 디바, 디바 개피.
미안합니다.
아,
모이라 부좋아, 모이라 부좋아, 모이라 부좋아. 아이고, 맞다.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필. 아, 힐 받는다, 힐 받는다.
뭐 뒤에 뭐 있냐?
겐지 보자, 겐지. 야, 여기 다 물렸잖아, 우리.
항상 백도는 남겨둬야지.
멜시님 일로. 최대한 비빌 생각하자.
디바 먼저 터트려야 돼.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잠깐만, 잠깐만.
어쩌면
메르시 짤, 나이스.
아이, 떠들었지.
나 비빌게, 계속.
윈선 해킹, 윈선 해킹.
디바 부좋아.
윈스턴 짤, 윈스턴 짤, 윈스턴 짤.
원샷 운동 못 씀. 나이스!
나 불 붙었어.
야,
디바 개피.
모이라 부좋아, 모이라 부좋아, 모이라 컷.
트레 좀 보자.
냅둘게요, 그냥.
겐지 온다.
나 보고 싶었어?
야, 트레, 역행 빠졌다.
트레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다.
아, 미안하다. 조화 잘못 붙였다.
갈래.
네.
안녕.
아, 해킹 나이스예요, 진짜.
솜브라한테 조화 붙였어.
나이스.
미안하다.
훨씬 낫네.
저 이번에 EMP 있거든요. 먼저 쓸게요.
확인.
님들아, 아,
위치 변환기
확인.
나올 생각.
설치 완료.
확인, 확인.
나 여기 있어.
양 윈선 바로 잡자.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나이스.
다운.
야, 나 리퍼한테 물렸다.
거점 트레.
미안, 미안. 나 죽을 것 같아.
뒤에 트레.
거점 트레 개피.
겐지 일단 해킹.
Nice, nice, nice.
겐지 필. 멜시부터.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겐지필, 겐지필.
곧 올게.
나이스.
트레 조심. 나이스.
트레 컷. 윈스턴 부조화.
치유가 필요해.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메카 개피.
아, 나 걸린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디바 메카 개피.
나 케어 좀.
싸웁시다.
야, 케어하고 있어.
나이스.
야, 메르시 못 보겠지, 저거.
윈스턴 컷.
리퍼 해킹. 와!
디바 컷.
확인.
동시네.
해킹인데. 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해킹.
아, 나 녹는다, 녹는다.
리퍼 궁 있다.
오케이, nice, nice.
빨리 잡아.
와, 송하나 진짜.
나이스.
Nice, nice. 야, 야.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이스. 아,
난 갈래.
감사합니다. 남자친구요? 예.
<laughs> 게이예요?
저 남자랑 여자 다 좋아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완료. 제가 왔어요. 나 찾는 거야?
리퍼 안 할란다. 귀찮다. 예. 마, 솜브라로 춤추네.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뒤로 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1억 8천만 원 감사합니다. 아유, 아파. 아유, 뭐하냐.
야, 메르시랑 야타 보는 중.
정신 차려야지.
콤보, 콤보.
아, 구개로피님 1억 800만원 감사합니다.
뺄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나 죽는다.
저 힐 되나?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네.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그래, 어딨니?
저 윈스턴 힐 좀 주세요.
잠시만요. 일단 집중 좀 해야겠다. 싸움 좀 해야 맞다.
리퍼 부조화.
이거 거점 들어가야 되는데.
돌아야겠다. 네.
곧 올게. 훨씬 낫네.
내가 못 봐해줄게.
나 보고 싶어. 거점을 점령 중이야.
와, 얘네 진짜 너무 지킨다.
디바 개피. 디바 커.
디바 메카펑.
나이스.
송하나 부조화. 송하나 부조화. 송하나
리퍼
확인, 확인.
마무리 좀, 마무리 좀.
조심요. 리퍼 조심. 나이스.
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 발길 있다.
힐 좀, 힐 좀, 힐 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아, 궁 써야겠다.
미안합니다. 금방 갈게요.
위치 변환 완료.
메르시 살린다. 나이스.
메르시컷, 메르시컷. 개 잘랐어.
트레이서 개피. 다 개피 쟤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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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야타 개피. 젠야타.
아싸. 뭐야? 살 수 있나?
너프의 도시지. 아빠가
아, 해킹.
와, 뭐야? 우리 발키리는.
들어간.
아유야, 큰일 났네?
궁극기가 준비됐어.
야, 진짜 큰일 났다. 쟤네 3딜이거든요.
아, 다시 가자.
그거 마실 준비 됐어.
내 마이크 부조화 콜 잘 안 들리나?
이따 봐.
네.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이고야.
다시 가볼까?
맥크리 왼쪽.
아, 리퍼 대기 탄다, 여기. 리퍼
야타 왼쪽.
야, 트레 짤, 트레 짤.
궁 조심, 리퍼 궁 조심.
저희 초월 있어요.
오케이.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들어갑시다, 이거.
어떤 리퍼 좋아.
난 갈래.
야, 리퍼 개피.
무참해.
아, 힐 받는다. 어, 뭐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킥이 맞았어.
디바.
나 메카펑, 메카펑.
나이스. 나이스. 할만하다, 할만하다.
메르시필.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모두
아, 초월 써야겠다, 이거.
땡큐, 부활.
싸웁시다. 시작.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오른, 왼쪽.
야, 리퍼 필, 리퍼 필.
봐.
말했다.
이제 좀
리퍼 짤.
맥크리 필.
제대로 해봐.
맥세발, 맥세발.
나이스.
메컷.
아까부터 있었는데.
오, 잠깐만. 와, 뒤질 뻔했다.
조심.
나 질풍 거였는데.
뺄게요.
야, 디바 펑, 디바 개피.
밑에를 좀 해킹을 해라, 이 새끼.
이발 메카 왼쪽에 개피요.
한 번도 안 하네.
해킹 시작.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이렇게 말았어요. 디바
EMP.
금방 올게.
메카 반피.
한 턴 더 있구나, 우리.
왼쪽으로 와요, 왼쪽으로.
Extrañaste? 아, 그랬어.
야, 리퍼, 아.
야나 컷.
필.
까비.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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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나이스.
오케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 리퍼 짤. 아, 이거 뭐야.
아빠가 여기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리퍼 해킹.
나 불붙었어.
나이스.
야, 야, 잠깐, 초월, 초월. 미안, 초월, 초월.
초월 봐, 초월 봐.
뺄게, 뺄게.
맥크리 일단 해킹 왔어요.
야타 필.
두 마리 잘랐어요, 지금. 야타 어딨어? 야, 야, 맥클필, 짤.
나 케어 좀.
야, 이거, 일로와, 일로와.
디바 좋아.
디바 해킹.
내가 막아줄게.
트랙 좋아.
트레 해킹.
리퍼.
나이스.
트랙 컷.
거점, 거점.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찾는
맥크리.
치유 좀 해줘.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정리해요, 리퍼 정리.
난 갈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되질 뻔했네.
디바 좋아, 디바 좋아.
¿Me extrañaste?
트랙 좋아. 디바 좋아.
EMP가
디바 좋아.
곧 올게.
EMP 있어요?
돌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에브엘도.
나이스.
성형 빠짐.
디바 좋아, 디바 좋아, 디바 좋아.
나이스.
이제 막턴. 막턴 이거 EMP 빨리 갑니다, 여러분.
확인. 네.
왼쪽, 왼쪽 리퍼 좋아.
쟤네 regroup 하고 나중에 오면
얘 들어올 거야, 이제. 저 궁 얼마 안 남았어요.
갑니다.
리퍼 좋아, 리퍼 좋아. 리퍼 컷.
나이스. 아, 젠장. 트레 조심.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위치 변환.
야, 다 잘랐어. 두 마리 잘랐어.
메르시 해킹.
이제 좀 제대로.
어딨냐, 어디?
메르시컷, 메르시컷.
나이스.
나이스. 야, 맥크리, 맥크리.
야타가 다 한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뛰어온다.
고생하셨어요.
<clears throat>
구독 눌렀어? 꾹!